아이가 어디서 어쨌건 맞고 왔을 때 어쩌다가 그렇게 때리게 된 거야? 그 상황을 한번 물어보고, 친구가 그렇게 때렸을 때 기분이 어땠어? 음, 아팠지. 너무 속상했지. 그래, 맞아. 이런 상처받은 그 감정들을 어루만져 주는 게 우선이라고 하더라고요. 다음에 똑같은 상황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을까? 내, 내 소중한 몸을 지키는 건 아주 멋진 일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친구가 때렸을 때 방어하는 자세를 가르쳐주래요. 때리지 마, 이렇게 방어. 아니면 내 몸을 이렇게 감싸. 하지 마. 계속 때린대. 그때는 불편해, 때리지 마 하고 살짝 밀어내도 되는 정도. 공격이 아니라 방어법인 거죠. 때리지 마. 아파. 그만해. 큰 소리로 할 수 있게 엄마랑 아이가 역할극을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는 신체 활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신체 활동을 하면서 소리도 이렇게 빽빽 질러보기도 하고, 몸도 좀 크게 크게 쓸 수 있는 대근육 활동도 좀 하고, 주변 어른들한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줘야겠죠. 선생님, 친구가 자꾸 때려요. 도와주세요. 딱 두 단어. 최선의 어떤 부모로서의 노력은 아이가 잘하고 좋아하는 걸 잘했을 때 엄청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자신감이 길러져가지고 어떤 갈등을 당했을 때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.